초등부 친구들 안녕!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 이번 한 주는 어떻게 지내셨어요?
성경학교 공과를 준비하면서 행복하게 지냈어요. 전도사님, 오늘이 성경학교 5번째 시간이 맞나요?
네, 맞아요, 전도사님. 오늘이 바로 성경학교 5번째 시간이에요. 매주 여러분이 예배를 잘 드리고 공과 잘하고 있는 모습을 사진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열심히 예배 드리고 설교가 마친 후 진행되는 공과 영상을 보면서 공과도 잘하는, 그리고 그 공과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참! 친구들, 예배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성경학교 티셔츠 잘 입고 있나요? 성경학교 티셔츠를 입고 오늘의 예배도 은혜롭게 시작해 볼까요? 오늘 성경학교 5번째 시간을 위해서 임순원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한 존재로 예배의 자리에 불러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학교도 교회도 예전처럼 가지 못하고 친구들, 가족과도 거리를 두어 저희들 몸과 마음이 많이 궁핍해져 이 마음이 하나님과의 관계에까지 영향을 미칠까 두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힘든 가운데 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잊지 않고 감사를 찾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또 서로 얼굴을 맞대고 찬양과 기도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여름 성경학교를 온라인으로라도 할 수 있게 해주시니 그 은혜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을 더 알고 알게 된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 초등부 친구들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예배할 때마다 성령님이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벌써 여름 성경학교도 5번째 주일입니다. 예배와 공과를 통해 친구 대신 우리 하나님과 교제하며 교제 후 몸과 마음이 성장하는 초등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이 예배를 준비해 주신 우리 전도사님들의 수고에 감사드리며 또 저희가 다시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교사들과 또 몹시 보고 싶고 또 보고 싶은 우리 초등부 친구들을 위하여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35장 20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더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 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전도사님, 2주 전에 우리가 들은 설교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있다는 설교를 들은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혹시 어떤 목적이 있었는지 기억이 잘 나지를 않네요. 어떤 목적이 있었는지 저와 초등부 친구들에게 다시 알려줄 수 있을까요?
네, 물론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세상을 축복하는 거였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건 하나님만 자랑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세상을 축복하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이 하나님께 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였어요.
그런데 전도사님, 궁금한 것이 있어요. 이 두 가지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기대하고 계실까요?
전도사님이 한 질문에 대한 대답은 오늘 읽은 말씀과 오늘 들을 설교 안에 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나를 하나님께 드리라 이니까 어떻게 우리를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이웃을 축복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봅시다.
모이시오, 모이시오.
모세의 말을 듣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모였어요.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막과 성막에서 사용하는 기구들과 제사장이 입을 옷을 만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일을 위해 필요한 재료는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필요한 재료는 금, 은, 놋, 실, 염소털, 가죽, 나무, 등유, 향품, 보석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이야기를 듣고 돌아갔어요. 그리고 오늘 읽은 말씀대로 마음이 감동된 사람들과 스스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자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을 때 필요하다고 하신 재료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드렸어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였어요.
하나님은 브살렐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다양한 재료로 만들 수 있는 특별한 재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홀리압에게는 남을 가르치는 능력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만들 수 있는 특별한 재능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가운데도 이러한 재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을 함께 만들어야 합니다.
모세는 브살렐이라는 사람과 오홀리압이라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께 재능을 주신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가지고 온 예물을 전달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아침마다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왔어요. 그러자 성막을 짓는 일을 하던 사람들이 모세에게 가서 이렇게 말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너무 많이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제 예물을 그만 가지고 오라고 전달해 주십시오.
이 말을 들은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서 말하였어요. 이제 더는 예물을 가지고 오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만들기 위해서 무엇을 하나님께 드렸는지 전도사님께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해 줄 수 있을까요?
자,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자신이 가진 소중한 물건, 소중한 재물을 드렸어요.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능도 하나님께 드렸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물과 재능을 드렸어요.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드렸다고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군요, 전도사님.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만들기 위해서 자기가 가진 소중한 것을 모두 하나님께 드렸군요.
맞아요, 전도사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주신 성막을 지으라는 목적을 이루려고 자신이 가진 것을 하나님께 모두 드렸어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목적을 주셨어요. 그 목적은 바로 설교를 시작하며 말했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세상을 축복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목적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세상을 축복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해요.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삶의 목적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이웃을 축복하며 지내기 위해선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해요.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삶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며 살아가는 저와 초등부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배전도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삶의 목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삶의 목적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이웃을 축복하게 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가진 것을 이웃에게 나누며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 초등부 모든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초등부 친구들, 광고 시간입니다.
초등부 친구들, 광고 시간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광고가 있습니다. 첫 번째 광고입니다. 성경학교가 진행되는 8주간은 여러분이 받은 단체 티셔츠를 입고 함께 예배해요. 단체 티셔츠를 입고 예배하는 모습을 사진으로 찰칵 찍어서 각 반 선생님들에게 보내주세요.
자, 두 번째 광고입니다. 광고가 끝나면 각 부서 공과가 진행됩니다. 우리 친구들 공과를 잘해왔던 것처럼 오늘 공과도 열심히 하길 바랍니다. 이어지는 공과 열심히 하고 다음 주에 만나요.
이어지는 공과 열심히 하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친구들 안녕! 자, 오늘은 파이디온 공과 네 번째 시간. 파이디온 공과는 마지막 시간이죠. 우리 이제 다음 주부터는 히즈쇼 공과를 할 겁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공과는 이렇게 생긴 나에게 주어진다면 이 있는 이 용지를 우선 꺼내봐요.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다면에 절치선이 있는데 절치선을 따라서 나에게 주어진다면을 떼어내요. 이 나에게 주어진다면은 우리가 다시 모였을 때 전도사님과 함께 하도록 해요. 우리가 진짜 해볼 활동은 성막이 그려진 그림을 떼어낼 겁니다. 여기 절치선을 따라서 6개가 분리되는데 6개를 따라 떼어내 봅시다.
자, 이렇게 6조각으로 다 떼어냈죠? 자, 이렇게 떼어내고 난 다음에는 또 다른 우리 활동 용지를 봐야 돼요. 성막 조감도라고 적힌 이 용지를 꺼내서 여기 이제 빈칸을 다 채워볼 거예요. 발주자, 총감독, 시공자, 동원자를 다 적어볼 거예요. 자, 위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자, 성막을 지으라고 한 분은 누구죠? 성막을 지으라고 한 분? 바로 하나님이죠. 발주자는 하나님입니다. 자, 그러면 총감독은 누구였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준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그렇죠? 모세였죠? 자, 시공자는 공사를 한 사람을 의미해요. 공사를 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렇죠? 오늘 말씀대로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성막을 짓는데 노력했죠. 자, 이 성막을 지을 수 있도록 예물을 가져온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그렇죠? 위에 적혀 있죠? 이스라엘 백성과 슬기로운 여인들이 가져왔어요. 그래서 빈칸을 채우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종이를 여기 이 여호와, 슬기로운 여인들, 브살렐, 오홀리압, 모세, 이스라엘 백성에 맞춰서 성막을 세워 볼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적혀 있는 내용대로 놓으면 돼요. 자, 여호와의 명령을 백성에게 전달한 건 누굴까요? 여호와의 명령을 백성에게 전달한 건 모세였어요. 모세. 자원하는 마음으로 성막 건축에 필요한 예물을 드린 건 누구일까요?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렸어요. 자, 술을 놓고 천을 짜서 성막의 물건을 제작한 건 누구일까요? 그렇죠. 오홀리압이에요. 자, 손수실을 제작한 건 누구였을까요? 그렇죠. 슬기로운 여인들이에요.
금, 은, 놋으로 성막의 물건을 제작한 건 누굴까요? 바로 브살렐이었어요. 자, 성막 건축을 명령한 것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죠. 자, 이렇게 그림이 있는 윗면으로 만들게 되면 성막의 모양이 완성되게 돼 있습니다. 전사님이 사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활동은 이렇게 됩니다. 자, 이 모든 것을 지을 때 사람들이 자원해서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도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드리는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활동은 이렇게 하트표가 있는 편지지를 꺼내볼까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들이 적혀있는 이 종이를 꺼내볼까요? 자, 이제 이 안쪽 면에 글을 써볼 거예요. 자, 처음 예시가 잘 나와 있죠? 내게 주신 손재주를 어떻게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까? 교회에서 게시판을 꾸밀 때, 성경학교 이름표를 만들 때로 쓸 수 있다고 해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밑에 칸은 여러분이 이 위에 적혀 있는 시간, 목소리, 용돈, 용기, 인내, 운동신경, 리더십, 성실, 호기심, 믿음, 글씨체, 미적 감각, 악기 연주 실력 등등이 적혀 있는 이것과 밑에 두 칸이 비어 있는데 여러분의 능력을 적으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칸을 한번 채워봅시다. 전사님은 내게 주신 글씨체를 어떻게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까를 고민했는데 이렇게 하면 여러분에게 편지를 써줄 수도 있어요. 말씀을 담은 편지를 써줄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내게 주신 악기 연주 실력을 어떻게 하나님께 쓸 수 있을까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예배할 때 악기를 치고 싶은 친구에게 가르쳐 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다 적었다면 이제 우리 이 편지를 접어볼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편지로 접어볼 거예요. 자, 편지 접는 영상은 뒤에 동영상을 따라서 잘 접어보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들 편지 접어보겠습니다. 자, 이 밑에 하트가 그려져 있는 이 부분을 안쪽으로 접어볼까요? 자, 안쪽으로 접고, 그리고 운동신경 리더십이 적혀있는 이 부분을 큰 삼각형으로 접어봅시다. 접고, 그리고 하나님이 적혀있는 이 윗부분을 안쪽으로 접어요. 안쪽으로 접고, 그리고 밑에 여러분이 적은 이 마지막 줄을 안쪽으로 다시 접어봐요. 접는 선이 있어서 따라 접는 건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이렇게 접었다면 이제 여기 있는 여기 접는 선을 따라서 안쪽으로 한번 접어봅시다. 자, 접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접는 선이 있는데 이 접는 선을 따라서 안으로 접어봅시다. 안으로 접고 이제 이 양 끝을 여기 구멍에 따라서 넣어주면 완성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편지가 완성되고 이 편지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마음으로 마음을 담아 나 땡땡땡 자신의 이름을 적으면 됩니다. 나 배정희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라고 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편지를 드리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완성! 자, 이제 우리 마지막 활동 해봅시다. 마지막 활동은 이 공구함을 마지막으로 채워볼 거예요. 우리 지난주까지 해서 1과 2과 3과까지 다 채웠어요. 이제 마지막 4과를 채워볼 거예요. 자, 이제 이 공구함에서 이 줄자를 떼어내 봅시다. 줄자를 조심조심해서 떼어내 봅시다. 그리고 이 줄자의 빈칸을 채워봅시다. 자, 이 줄자 빈칸에는 자, 나 땡땡땡은 자기 이름을 적어요. 나 배정일은 나를 하나님께 드려요 라고 적어봅시다. 이렇게 적어봅시다. 자, 그리고 여기 이 삼각형으로 고정하는 걸 만들어서 붙이고 여기 이 줄자를 붙여 넣어 봅시다. 자, 이렇게 여러분이 만든 그 삼각형 홈 사이에 줄자를 잘 끼워 넣어 봅시다.
자, 그러면 이제 1과 2과 3과 4과까지 해서 이 공과함을 완성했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아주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만드셨어요. 특별한 존재로 만드셨어요. 그 특별한 목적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세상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이웃을 축복하며 지내기를 원하셨어요. 그렇게 하려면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며 살아가야 해요. 우리 초등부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특별하게 지으셨고 나에게 특별한 목적을 주셨다는 걸 기억하며 나를 하나님께 드리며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자, 4주간 이 파이디온 공과 완성하느라 고생했고 우리 다음 주부터 히즈쇼 공과 3번 더 해봅시다. 친구들 고생 많았어요. 그리고 친구들 한 가지 광고가 더 있어요. 자, 우리가 8월 12일 오후 2시에 교회에서 코너 학습을 할 거예요. 8월 12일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교회에서 코너 학습이 있습니다. 여러분 마스크 잘 끼고 와서 우리 함께 코너 학습에 참여하기를 바랍니다. 친구들 안녕!